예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일산교회 중고등부 찬일팀입니다. 예, 원래 그 진행하시는 선생님이, 자매 선생님이 진짜 깨꼬리 같은 목소리로 일등도 되게 예쁘게 잘하시거든요. 근데 갑자기 이렇게 몸살 관계 때문에 못 오시게 됐는데, 제가 원래 초등부 교사하다가 군대 갔다 오니까 여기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 몸 보시면은 몸치에도 음치예요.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진짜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자매님도 몸치 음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찬양 제목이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거든요. 찬양책 161페이지인데 아시는 분 같이 찬양하면서 일동했으면 좋겠습니다.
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 처음과 나중 되신 주, 그가 널 지명하여 부르사 주의 종 삼아 주셨네. 너를 그의 손바닥에 새기사 결코 잊지 않으시리라. 환난 중에 피난처가 되시며 항상 인도하시리. 너는 일어나 주의 빛을 발하라. 땅끝까지 주 선포하라. 그가 너를 이방의 빛을 삼아 구원을 베푸시리라. 너는 일어나 그의 빛을 발하라. 땅끝까지 주 선포하라. 그가 너를 이방의 빛을 삼아 구원을 베푸시리라.
원래 이 찬양 발표가 학생들한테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 하는 거라서 부담 가질 필요 없고 실수해도 된다고 그랬거든요. 그 선생님. 창작을 했다는 게 그게 거기에 의의를 두고 한 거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라는데 막 떨리거든요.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. 저희 동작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수화를 배워본 적이 없는데 그 작년에 배웠거든요. 그래서 이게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. 맞는지 모르겠어요. 맞아요? 처음인데 처음과 동작 한번 보겠습니다.
시작.
이게 처음이고 이게 나중이거든요. 그래서 그걸 수화로 표현했고 그 다음 동작이 주의 종 삼아주셨네거든요. 주의 종 삼아주셨네. 한번 해보겠습니다.
시작. 주의 종 삼아 주셨네.
좀 뻣뻣하시죠? 여기 이게 주인이고 이게 종이라는 표현이거든요. 그래서 그 두 개를 창작해서 만들었고요. 그 다음 그 외 동작은 원래 아시던 거라서 그냥 생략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찬율 힘차게 해보겠습니다.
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 처음과 나중 되신 주 그가 널 지명하여 부르사 주의 종 삼아 주셨네. 너를 그의 손바닥에 새기사 결코 잊지 않으시리라. 환난 중에 피난처가 되시고 항상 인도하시리. 너는 일어나 주의 빛을 발하라. 땅끝까지 주 선포하라. 그가 너를 이방의 빛을 삼아 구원을 베푸시리라. 너는 일어나 주의 빛을 발하라.
끝까지 주 선포하라. 그가 너로 이방의 빛을 삼아 구원을 베푸시리라.
차렷 인사.